신명기 26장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3년째 되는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가 수확한 모든 것의 십일조를 따로 떼어 놓기를 마치면 너는 그것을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고아들과 과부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그들이 너희 성에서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말씀드려라. 내가 내 집에서 거룩한 몫을 가져다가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모든 것에 따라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고아들과 과부들에게 주었습니다. 내가 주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고 그 가운데 어느 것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명령의 형식으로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명령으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너희를 죽음에서 구원해 줬으니 그 대가로 이제부터는 내가 하는 명령에 무조건 복종하라고 명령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명령은 그 목적이 복종이 아닙니다. 명령의 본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그 명령에 순종해야 할 이유를 분명히 하라고 하는 것인데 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하나요? 나에게 하나님은 내 삶의 모든 죽음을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려주시고 회복시켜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 비록 내 생각과 다르고 또 내가 순종하기 참 어려운 명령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든 순종하기 위한 다짐과 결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 고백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명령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하시는 명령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이고 다른 하나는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시는 명령은 단순하게 쉼을 가지라는 명령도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서 예배에 집중하라고 하시는 명령도 아닙니다. 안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는 불안해할 텐데 그 불안함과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것을 책임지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라고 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이 바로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시는 명령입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3년째 되는 해에 십일조를 드리라고 명령하시면서 그 땅에 수확한 모든 것의 십일조를 따로 구별해 놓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렇게 구별해 놓은 십일조는 레위 사람들, 이방 사람들, 고아들과 과부들에게 주어 그들이 어려움 당하지 않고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형식은 투명하게 하고 본질은 선명하게 하여 선명한 본질이 투명한 형식을 통하여 온전하게 드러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십일조를 드리는 것의 형식을 어떻게 투명하게 할 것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일조는 내가 얻은 것의 10분의 1을 온전하게 구별할 수 있을 때 형식이 투명해집니다. 그리고 이 십일조가 투명한 형식으로 사용되어야 하는데 십일조는 레위 사람들, 이들은요, 성막 안에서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돕는 안내자로 삶을 완전하게 드린 자들이며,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를 말하는 것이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돕고 안내하는 일에 삶을 드린 목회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이방 사람들은 오늘날로 말하면 선교의 대상자들입니다. 그리고 고아와 과부는 어려운 이웃들을 말합니다. 이렇게 십일조는 목회자의 생활을 위해서, 그리고 국내외 선교를 위해서, 또 어려운 이웃들의 구제를 위해서 사용되어야 하는 것이 형식을 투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말씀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하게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다는 증거로 말씀하신 십일조를 내 수입에서 구별하였고, 그것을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고아들과 과부들에게 주었다고, 다시 말해서 목회자와 선교와 구제를 위하여 사용했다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내가 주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고 그 가운데 어느 것도 잊은 적이 없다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언제나 내 삶을 떠나지 않고 역사해달라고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께 요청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권한이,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일조에 대한 투명한 형식입니다. 저 여러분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십일조의 명령에 순종하게 될 때 이 분명한 기준을 깨달아서 십일조에 대한 고민이나 혼란스러움이 사라진 투명한 형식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에게 복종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 왜 순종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고백받기를 원하신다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투명한 형식을 통하여 형식에 치중되지 않고 오히려 형식을 통하여 본질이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어지는 아름다운 신앙생활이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긴 싫어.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더 날. 수고했어 오늘 수고했어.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날. 수고했어 오늘 수고했어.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늘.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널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